에스더 6장부터 10장 마지막 장까지입니다. 6장입니다. 아하스웨로 왕의 총애를 입은 에스더는 자신의 요청을 말하기 전에 두 번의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베푼 첫 번째 잔치와 두 번째 잔치 사이에 두 가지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는 하만이 자신에게 굴복하지 않는 모르드게를 달아 죽이기 위해 자신의 집에 높은 나무를 세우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아수에로 왕이 궁중 일기를 통해서 모르드게의 공로를 발견하고 화만을 시켜 모르드게를 높이는 것입니다. 본문은 두 번째 사건을 다루고 있는 본문으로 아수에로 왕이 우연히 모르드게의 옛 공로를 발견하고 때마침 그 자리에 있던 하만을 지켜 그를 존귀하게 높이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6장은 에스더스의 이야기가 대반전을 이루는 장면으로 죽을 위기에 처했던 모르드게가 높이 들리워지는 반면에 기고만장했던 하만이 추락하는 사건입니다. 결국 이 사건은 하만의 음모가 깨뜨려지고 유다 민족이 승리할 것이라는 사실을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의 다음과 같은 사실에 주목한다면 하룻밤 사이에 역사의 물줄기를 바꿔놓으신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첫째, 그 밤에 아수에로 왕은 왜 잠이 들지 못했을까요? 둘째, 궁중일기의 수많은 기록들 중에서 왜 하필 모르드게의 공로가 기록된 부분을 읽게 되었을까요? 셋째, 하만은 왜 바로 그때 왕에게로 나아갔을까요? 넷째, 모르드게는왜 하필이면 하만의 손에 의해서 존귀하게 되었을까요? 이런 질문을 하는 가운데 자신의 선하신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인류 역사의 배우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으시기를 축복합니다. 7장입니다. 목숨을 건 희생의 결단으로 왕의 은혜를 입게 된 에스더는 자신이 베푼 두 번째 잔치에서 마침내 자신의 소원이 무엇인지를 밝힙니다. 또한 왕의 명령에 의해 모르드개를 높이는 일에 앞장서야 했던 하마는 에스더에 의해 그 음모를 고발당하고 결국 모르드개를 달아 죽이기 위해 자신의 집에 세워둔 나무에 달려 죽게 됩니다. 이로써 본문은 악인의 몰락이 얼마나 비참하고 순식간에 이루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8장입니다. 유대민족을 진멸시키려는 음모를 꾸민 하만은 처형당했지만 하만이 꾸민 음모, 즉 그가 왕의 이름으로 쓴 조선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선은 그 누구도 변경하거나 취소할 수 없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여전히 진멸의 위기 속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에스더는 유대민족을 진멸하라는 하만에 쓴 조서를 폐기시키기 위해 왕께 탄원했고 왕으로부터 새로운 조서를 쓸수 있는 권한을 위임받은 모르드계는 새로운 조서를 쓰게 됩니다. 이제 유대민족은 모르드계의 새로운 조서로 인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구장입니다. 아달월. 13일은 하만의 계략에 의해 바사제국의 전역에 거주하던 유대인들이 진멸 당하기로 되어 있던 날입니다. 하지만 아수에로 왕의 새로운 조서가 공포된 덕분에 유대인들은 대적들을 도륙하고 자신들의 생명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선민으로서의 연대의식을 재확인하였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림절의 유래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십장입니다. 당시 유래인들을 대표하던 인물인 모르드게가 바사의 제2인자가 되었을 뿐 아니라 바사 왕들의 일기에까지 기록되었음을 언급하면서 끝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그 세계 의 어느 곳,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한다는 것과 그 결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을 끝까지 경외하겠습니다. 다짐하는 마음으로 6장부터 10장까지 함께 보고 듣고 읽겠습니다. 제 6장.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않니하로 명예되어 역대기 일하시가 자기한테서 일을 그 속에 기록하길를 오늘 지키던 왕의 두대시 빅다나와 데레스가아하스로 왕을 암살 되는 음모를 모두에게 고발했다 하였다 왕이 이르되이 일에 대하여 우슨 종류와 관찰을 모두에게 베풀었느냐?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누가 뜸에 있느냐? 카메. 마침, 하만이 자리가 세운 나무에 몸들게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분 바깥 들에 이른지라. 측근 신하들이 안 돼. 하만이 뜰에 손나니까, 들어오게 하라. 하만. 하만이 들어오면 왕이 못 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신중해 이르대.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 나 외는 누구지요? 하고 왕께 아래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가그 왕복과 말을 왕이 신어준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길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단포하일를 들려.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라대걸무에 앉은 유다사람 모르드에게 해가 물론 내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아라. 아멘이 <laughs> <laughs> 왕복과 말을 보수는 모르드게에게 보수이기고 나를 또 선종과 로망이여 그한에서 안고 모함이 존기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이 이같이 할 것이다. 모르드게는 다시 대골문으로 돌아오고, 다음은 번내하여 머리를 쓰고 그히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안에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며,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안에 세레스가 이르 때. 모르드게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넌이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러지니까. 아. 아직 말이 그치지 않아서 왕의 에스터를 이르러 하만을끌고에스더가대통 잔치에 빨리 나아가 제7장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간다. 왕이 이불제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입어. 왕 예수님여, 그대의 소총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느냐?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철만이 할지라도 시행하겠느냐? 왕이여, 내가 나를 왕의 목전에서 문의를 읽었으며 왕이 존기해 오시면 내 소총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주빈과 도륙하고 진료을 다하게 되었네. 만니 우리가 노기를 받더라면 내가 장상하였을 그래도 대이 왕의 손붙였습니다 아니, 아하스베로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가 이런 일을 신들의 부모자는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대적과 원수는 이한 하나님입니다. 아니, 아니, 왕과 왕후와 에스더여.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자리를 떠나는 왕후 후원으로 들어간다. 하만이 일어서서 왕후 에스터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아니다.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터가 앉은 벌상 위에 엎드려 버려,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각까지 하고 자 하는가? 이 말이 왕이 입에서 나오는물이다 하만의 얼굴을 쓰다니라 왕을 모서 예수 중에 하루 보내란 왕에게 날쟁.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게를 갈고자 하여. 하만이 무띠가 묵직 규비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선다이다 하만, 그 나무에 달라! <목소리> 모르드게를 내달려고온 나무에 하만이 왕의 부부가 끝이라 제8장. 그날 아하스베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국 에스터에게 준다. 에스터가 모르드게는 자기에게 어떻게 만들음을 왕께 알았으며 모르드게가 왕한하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부른 단지를 떼어 모두에게 주는지라. 에스토가 모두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한다 에스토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피하려 한 악한 괴를 제 어미를 울며 구하려 왕이 에스토를 향하여 금규를 내는지라. 에스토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많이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적에 은혜를 받고 또 왕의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 진대. 조선를 내리사 아가사랑 한무다다의 아들 하나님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빼하고 쓴 조선을 처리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의 화단함을참아보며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니까아스레오 아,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두에게 이르되 하마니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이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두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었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선 누구든지 처회할 수 없음입니다 그때 시왕은 곧 3월 23일에 왕의 선의관이 소집되어 모르드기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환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서를 아스포르 왕의 명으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조들에게 붙여 전하며, 그들은 왕궁에서 빌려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말을 하는 자. 조서에는 왕이 여러 부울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며 각 지방의 백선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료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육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스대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단을 곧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되였다 그날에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하는지라 왕의 명령이 매우 급함에 옆조이 왕이에게서는 준 말을 타고 빨리 나고 그조서가 고성 수산에도 반포된다. 모르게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하는 대 거룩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르며 기뻐하고 유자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드는 각 지방, 각 은혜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다. <목소리> 제9장 아라월, 곧 열두째 달 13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날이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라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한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이다. 유다인들이 아하수의 왕의 각 지방, 각 위에 모여 자기들을 깨하고자 하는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며, 능이 망을 쳐아오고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물을 보는 자들이 모든 일을 두려워하므로, 다 유다인을 보니, 모르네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며, 이 사람 모르네의 명성이 각지만 커지더라. 6. 유나인이칼로그 모든 대석들를 쳐서 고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믿었는 자에게 마음대로 한다고유나인이또 고성 수산에서 오백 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또 바산다나와 달본과 아스파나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나와, 바마시다와 아리세와 아르데와 외사다, 곧 한무다다의 승자여 유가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성을 대지 아니하였다. 그 날에 도성 수산에서 고류한 자의 수요를 왕께 안 왕이 왕후 에스토에게 말이다. 유가인은 도성 수산에서 이미 500명을 죽이고 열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천이 무엇이냐? 곧허락하겠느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진행하게 느노라 왕이 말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인들이 매일도 오늘 조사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수체를 나무로 매달게 하소서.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설를 수산에 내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립니다. 아다로 14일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했고 왕의 가치관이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위워하는자 7만 5천 명을 도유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했다 아들 13일에 그 일을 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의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기기다. 그러므로, 15일의 루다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이에 물준다. 모르드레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스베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가인에게 원뜻을 방문하고 그를 보내어 이에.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다 이달일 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기란 날이 되었으니 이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지하라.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가 보낸 돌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아가사람 한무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친절하게 빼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터가 왕 앞에 나아가으로 말미야마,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꾀하려던 악한 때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며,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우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두 말을 부린이라고, 유다인이 이 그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야마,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학 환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데 이 문화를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않함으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급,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문화를 기념하여 지키이 고림이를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었다아미하이레딸 왕후 엑스터와 유다인 고림이가 전포으로 글을 쓰고 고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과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스스어의나라1 2 7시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며 전한 기간에 이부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네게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편식하며 부르지는 것으로 말미야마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전한 바가 있습니다. 에스더의 명령이 이부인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했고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습니다. 제1장아하스웨르 왕이 그의 풍부와 바다성들을 올려놓은 조공을 바치게 하였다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드게를 높여 존기하게한 사전이 메레와 바사 왕들의 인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냐. 유다인 모드게가 아하스웨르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한 형제의 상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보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많이.